으흐, 너무 더워. 요즘 날이 너무 더워서 잠시도 가만히 있질 못하겠어. 으흐.
뭐해? 딸기 소보루?
안녕, 브라운. 날이 너무 더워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지 뭐야.
그럼 내가 너에게 딱 필요한 선물 하나를 해줄까?
선물? 우와. 근데 브라운, 날씨도 더운데 거짓말하는 거면 혼쭐을 내줄 거야.
에이, 나 그런 곰돌이 아니야. 짠!
우와, 이게 뭐야? 진짜 이거 나 주는 거야? 이거 선풍기 아니야?
맞아. 이번에 나온 최신 상품. 샐리 얼굴 핸디 선풍기야.
요즘같이 더운 날에 딱 필요한 거잖아. 고마워, 브라운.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예뻐. 나 샐리 진짜 좋아하는데. 핸디 선풍기 너무 귀엽잖아. 근데 어떻게 사용해야 하지? 나 사실은 기계치란 말이야. <laughs>
사용법도 무척 간단하니까 문제 없을 거야. 내가 잘 설명해 줄게. 일단 손잡이 가운데에 버튼이 있어. 이것만 누르면 바람이 나온다고.
우와, 너무 시원해. 귀엽고 예쁜데 시원한 바람까지 나온다니. 나 지금 너무 시원해.
이번 핸디 선풍기는 무려 3단으로 풍량 조절이 가능해.
그럼 1단, 2단, 3단. 으악! 딸기 소보루 살려. 나를 날리는 강력한 바람이라니 엄청난데? 바람을 조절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. 다만 앞으로는 날아가지 않게 3단은 안 틀 거야. 그런데 이거 이렇게 막 쓰다가 배터리 다 닳으면 못 쓰는 거야?
그럴 리가 있겠어? 바로 여기 옆에 보면 마이크로 5핀으로 충전이 가능하게 되어져 있어. 반대편에는 표시등이 있어서 충전이 필요할 땐 깜박거리게 되어 있지. 그럼 충전해 볼래?
응, 나 초코 보조 배터리 있는데 이걸로 해볼래. 정말 예쁘니까 놀라지 말라고.
그래. 아하아하. 보조 배터리도 충전이 가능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지.
근데 이건 뭐야? 내 요강인가?
안 돼! 그거 요강으로 쓰면 안 돼!
왜? 딱 내 엉덩이 사이즈인데 이것도 선물이지?
이건 핸디 선풍기 거치대라고. 이렇게 핸디 선풍기의 손잡이 부분을 넣으면 짠! 더욱 안전하게 테이블이나 평편한 곳에 놓고 사용할 수 있어서 좋다고.
오, 이런 것도 있다니 정말 좋은데? 더 설명해 줄 거 있어, 브라운?
물론이지. 이쪽에 보면 스트랩이 있어서 손목에 감고 떨어뜨리지 않게 사용할 수도 있고, 혹시 안쪽 선풍기 날개에 닦을 일이 있으면 이렇게 빼내서 청소도 할 수 있다고.
우와, 작지만 분리도 할 수 있고 정말 미니 선풍기가 따로 없네? 이번 여름에는 이거 하나면 충분하겠어. 고마워, 브라운, 선물해줘서.
그럼 이제 내 차례 같은데. 내 선물은 뭐야?
뭐? 선물? 나는 준비한 게 없는데 어쩌지?
휴, 뭐야. 나도 선물 줘, 선물.
으악, 도망가자. 다음에는 꼭 선물 준비할게. 고맙고 미안해, 브라운. 안녕.